어디에요, 여기?
여기 햄버거 집이에요. 스트로베리 필즈라. Let's go. 여기 너무 좋다, 진짜.
Come on, let me drink. Yeah, come on, let me drink. A man needs his drink. So come on, let me drink. I've been out trying to pay this debt, working up a sweat, baby. I'm a wreck.
아, 역시 잘 찾아왔어. Already, already. I'm ready, I'm ready. 나 친구 초대받아서 왔다고 얘기를 할 거야. Can I order this one and one this?
Yeah.
And uh, I think this manager give me D M.
Oh, you free one million. You free one million.
One million? One million이 얼마예요?
One hundred, two hundred, three hundred.
아, 십만 원.
공짜?
어.
Free? 아! Really? 이거 인스타 협찬이라고. I have to post in my Instagram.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인스타 사진 올려주는 거라서 십만 원 메뉴를 공짜로 먹을 수 있대요, 여러분. 이게 웬 뜻밖의 이득이다. 이런 느낌으로 사진을 찍고 먹을 거예요. 사진을 또 건져야 되겠다는 생각? 그런 신경이 또 쏠려있기 때문에 그냥 나오자마자 먹지도 못하고 사진 찍고 뭔가 이런 게 있지만 물론 좋은 점이 훨씬 많죠. 대박이야? 감기 대박이야? 버거는 한 입에 먹어야 돼. 알죠? 이렇게 압축시켜가지고 제가 진짜 버거 덕후거든요? 꾹꾹 눌러줘야 돼. 그다음에 버거는 썰어 먹는 거 아니에요. 버거는 한 입에 딱 물고 먹어줘야 돼. 완전 헤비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벌써 많은 친구들이 만든 버거가 여기 프랜차이즈 하면 짱인 것 같은데요? And is there any hashtag for essential?
Just your your Instagram name.
아, yeah.
Yeah.
오케이. 해시태그는 자유로 올리면 된다고 합니다. 참고해서 그냥 알아서 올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Thank you so much.
And we'll throw a party.
Oh my, 너무 배고파. 또 인도네시아 먹겠지.
인도네시아 말고 없어요, 이게?
어, 많죠. 근데 감독님이 인도네시아니까 그런 거 찍고 싶어 해가지고.
음.
아, 찍고 있었네. <laughs> 인도네시아 음식이 제일 맛있죠. <laughs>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요. 메뉴를 보고 선택을 하려고 해요. 버거도 있고 저기 보니까 돼지고기 육수를 삶고 있어요. 메뉴보다 저걸 보니까 뭔가 신뢰감이 생겨서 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언니! 와, 뭐야? 나 신혼여행 왔어. 진짜? 잘 지냈어요? 어, 어떡해? 대박. 어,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만나요? 여기 너무 맛있어서 저희. 진짜? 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촬영하고 있어서. 아, 아니, 나중에 하시죠.
어떤 햄버거? 오케이.
She's my, uh, my, uh,
아니, 뭐,
Your order will be
대박. 세상 진짜 좁아.
Because myself till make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지나가는 길에 그냥 음식점 마음에 드는 데 들어가려고 왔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제 옛날에 같이 일하던 디자이너 후배를 만났어요. 여기에 허니문 왔다고 해요.
Yes?
It's a beef burger, right?
One big burger.
Uh-huh, but without onion.
Without onion.
지금 제 후배가 추천해준 비프버거를 시켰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지금 기대가 되는데 저 친구가 왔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한 번 왔다고 하니까 믿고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방금 발견한 건데 이 식당은 서비스 차지가 오 퍼센트밖에 없어요. 그리고 레스토랑에 가면 가끔씩 서비스 차지가 붙어서 어, 메뉴에 있는 가격보다 조금 더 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십오 퍼센트에서 많으면 이십 퍼센트까지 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 퍼센트밖에 없네요. 그런 걸 꼼꼼히 체크하시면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손 씻고 올게요.
여러분, 버거가 나와서 이제 먹어보려고 합니다. 버거는 버거니 많은 설명은 하진 않을게요. 이런 모양이에요. 자, 맛있다. 너무 배고팠어. 여러분, <laughs> 아까 감독님 햄버거가 더 크다고 나 그걸로 시킬 거라고 막 욕심 부리고서는 지금 이것도 다 먹지 못했어요. 패티가 아주 그냥 고기를 그냥 꽉꽉꽉 눌러서 만든 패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배불러요. 여기는 다양한 음식들이 메뉴에 다 있어요. 뭐 타이 음식도 있고 Western 음식도 있고 어, 다양하게 그냥 뭐 먹을지 정하지 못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오셔서 어, 바이바이, 어, 텍스, 저, 전화해, 바이바이. 어, 얘기도 못하고 보냈어요, 제 후배를. 그래서 특히나 여행 왔을 때 그런 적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먹고 싶은 게 다를 경우. 그럴 때 이런 데 오시면 다 맛있기 때문에 사이좋게 나눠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셀피 푸짜에서 얼마 안 내려와서 바로 있는 골프장이고요. 이 골프장 입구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도 포토존이 있어요. 골프를 치러 온 건 아니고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햄버거가 되게, 되게 유명하대요. 햄버거 좋아해요. 치즈버거 좋아하고. 아, 밥 먹어야죠, 이제. 저는 치즈버거를 먹을게요. 가격대도 저 되게 저렴해요. 되게 원래 골프장에서 먹으면 더 비싸거든요. 어, 근데 여기 햄버거는 뭐 칼로리가 엄청 높을 것 같진 않아요. 계란이 떨어지면 안 되지. 노른자가 터졌어요. 햄버거라고 해서 정크하진 않아요. 보시면은 계란, 치즈, 햄버거, 아니 고기, 소스만 안, 많이 안 들어가면 돼요. 감자 맛있어요. 이거 안 짜. 치즈도 다 짠데 이건 안 짜지. 콜라는 제로 콜라예요. 고추는 왜 주는 거야? 고추에 영양소가 엄청 풍부하잖아요. 케찹을 달라고 했는데 이게 케찹이 아니라 삼발 칠리래요. 매운맛.
그 맛이에요. 저희 왜 한국에서 동그랑땡 딱 그 간이라서 햄버거스럽지 않고 나머지는 다 그냥 되게 clean해요. 맛 없다고 하면서 다 먹었어.